이름을 짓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요?
여러 가지 단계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제일 먼저 이제 사주를 정확하게 분석하는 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주라는 것은 그 사람의 태어난 생년월일시, 이것을 음양오행의 상호관계, 또 생극제화라고 하는 상호관계를 저희가 해석함으로써 인간의 길흉화복을 저희가 예단할 수 있는데, 거기에 부족한 기운이 무엇인가 파악한 다음에 이름에 그것을 보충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파악하기가 까다로운 사주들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관상이나 손금을 보면 그걸 명확하게 가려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름을 잘 짓기 위해서는 작명에 대한 지식뿐만이 아니고 종합적으로 볼 줄 알아야 좋은 이름을 지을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이곳이 다른 곳들과 차별화되는 가장 큰 특징은 각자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은 바 있는 네 분의 원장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혼자 결정하는 과정에서 흔히 범하기 쉬운 아집과 편견을 예방하고 여러 원장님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제반 분야의 지식을 모아 최고의 이름을 지을 수 있다는 것에서 그 강점이 잘 드러납니다.
여러 원장님들께서 같이 이름을 짓는다는 것이 굉장히 특이한데요.
그렇죠. 대부분의 작명소는 이제 혼자서들 대결을 하시는데, 저희 작명연구소는 네 분의 원장님이 같이 계세요. 이제 사주를 잘 봐야 이름을 잘 지을 수 있는데, 자칫 잘못하면 자기 편견이나 독단에 빠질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작명권이 많아진다고 하더라도 원장이 네 분이나 계시기 때문에 서로 협의해서 이름을 지으면 항상 창의적인 이름을 지을 수가 있는데, 그것이 저희 작명연구소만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병관 원장은 이름이 타고난 운명을 바꾸지는 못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각자에게 알맞은 이름이 그 사람을 좋은 운명으로 이끌어준다고 하는데요. 유명인들 중에서도 개명한 사례를 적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이름을 바꾼 후에 성공한 사례들이 많이 있나요?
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름을 바꾼다 그래서 사람의 운명이 바뀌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사주의 부족한 부분을 이름이 보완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잘 풀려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는 이제 돌아가신 고 김대중 대통령님께서 버금중자라고 하는 글자였는데 그걸 가운데 중자로 바꾸셨어요. 십오술이라고 변해서 만물을 통합하는 술이다, 이렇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예인들 중에서는 예명을 쓰시는 분도 있지만 개명으로 성공하신 분도 굉장히 많아요. 송승헌 씨, 송승헌으로 바꾼 이후에 예, 스타가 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주 활발한 활동을 하시는 오연서 씨, 원래 이름이 오햇님이시래요. 오연서라는 이름으로 바꾸고 난 후에 예, 인기도 많아지고 주연급 연기자로 성장하셨다고 하네요.